여러분, 사람이 사람에게 지쳐버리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그것은 큰 싸움이 아니라 말 한마디에 쌓인 상처 때문입니다. 억울하고 화가 나서 따지고 싶었던 순간들. 그러나 다툼이 끝난 뒤 남는 것은 상쾌함이 아니라 허무함과 피곤함이었습니다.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적과 싸우지 마라. 침묵 속에서 멀어져라. 이 말은 관계 속에서 우리가 스스로를 지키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을 알려줍니다. 불필요한 언쟁 대신 조용히 물러서며 나의 마음과 시간을 지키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생 후반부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선택입니다. 오늘 이 채널에서는 말보다 더 강한 침묵의 지혜, 그리고 관계를 지혜롭게 정리하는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훨씬 더 가볍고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이 채널이 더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응원이 됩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마음에 오래 남는 관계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따뜻한 기억으로 남지만 또 어떤 사람은 오래도록 상처로 남아 우리를 괴롭히지요. 이상하게도 우리는 좋은 인연보다 힘든 인연에 더 오래 매달리곤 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억울함과 분노는 쉽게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큰 소리를 내며 다투고 돌아선 적. 그 순간에는 속이 시원할 것 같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남는 건 더 깊은 피로와 허무감뿐이었지요. 싸움으로 끝낸 관계는 늘 마음속 그림자처럼 남아 우연히 마주쳐도 불편하고 그때의 감정이 다시 올라오곤 합니다. 철학자 니체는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손절할 때는 다투지 말고 침묵 속에서 멀어져라. 이 말은 단순히 갈등을 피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싸움이 남기는 흔적을 줄이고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한 지혜입니다. 불필요한 언쟁은 결국 상대에게 빌미를 주고 나를 더 약하게 만들 뿐입니다. 하지만 침묵은 다릅니다. 침묵은 내 마음을 보호하는 방패이자 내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선택입니다. 한 중년 여성의 이야기를 떠올려 봅시다. 오랜 친구와의 관계 때문에 몇 년 동안 마음고생을 했습니다. 친구는 돈을 빌리고 갚지 않았을 뿐 아니라 말끝마다 비아냥을 섞곤 했습니다. 처음엔 참았지만 쌓인 불만은 결국 폭발했고 격한 언쟁 끝에 이제 너랑 끝이야 라는 말을 내뱉었습니다.
관계는 단번에 무너졌고 그녀는 속 시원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오히려 마음이 무겁고 불편해졌습니다. 그 싸움이 늘 기억에 남아 길에서 우연히 마주칠 때마다 고개를 돌려야 했습니다. 그녀가 뒤늦게 후회한 건 단 하나, 굳이 싸우지 않고 조용히 거리를 두었더라면 훨씬 편했을 거라는 깨달음이었습니다. 반대로 한 남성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직장에서 늘 자신을 무시하는 상사가 있었습니다. 말 한마디마다 기분이 상하고 화가 치밀었지만 그는 다투지 않았습니다. 대신 필요한 말만 짧게 하고 퇴근 후에는 상사와 관련된 이야기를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에는 가족과 취미에 더 집중했지요. 놀랍게도 그때부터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상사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지만 그의 삶은 오히려 더 평온해진 것입니다. 싸움 대신 침묵을 선택했기에 가능한 변화였습니다. 이처럼 침묵은 회피가 아니라 전략입니다. 다투면 당장은 속이 풀릴지 모르지만 결국 마음은 더 지칩니다. 그러나 침묵은 상처를 줄이고 시간을 통해 관계를 자연스럽게 정리합니다. 또한 침묵은 상대의 본성을 더 선명하게 드러나게 합니다. 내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행동이 곧 답이 되고 주변 사람들도 결국 그 모습을 알아차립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점은 이것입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모든 사람과 끝까지 잘 지내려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는 조용히 물러설 줄 아는 데 있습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은 큰 싸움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침묵 앞에서 더 선명해집니다. 셋째, 침묵은 회피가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는 용기이며 내 삶을 더 자유롭게 만드는 선택입니다. 니체는 평생을 고독 속에서 살았지만 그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관계를 정리하며 얻은 자유를 끝까지 강조했습니다. 우리 역시 모든 사람과 끝까지 함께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인연은 지켜야 하고 어떤 인연은 흘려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떠나야 할 인연은 굳이 싸우지 말고 조용히 침묵 속에서 멀어지면 됩니다. 그것이 나를 지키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 됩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왜 다투지 않는 사람이 결국 더 강해지는지, 그리고 침묵이 어떻게 나를 이기는 자리에 세워주는지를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니체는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는 날카로운 말을 남겼습니다. 괴물과 싸우다 보면 결국 내가 괴물이 될 수 있다. 이 말은 우리 삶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불필요한 논쟁과 다툼은 결국 상대가 원하는 무대에 올라서는 것이고, 그 무대에 올라선 순간 우리는 이미 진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싸움은 늘 에너지를 빼앗고 마음을 지치게 합니다. 그러나 침묵은 다릅니다. 침묵은 상대의 무대를 거부하는 선택이자 내 무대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한 직장 여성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녀의 상사는 늘 동료들을 헐뜯고 뒤에서 뒷말을 일삼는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엔 참다가 결국 용기를 내어 맞섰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예상과 달랐습니다. 상사는 더 교묘한 방법으로 그녀를 괴롭혔고 직장 생활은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 싸움은 이길 수 있는 싸움이 아니라 내 삶을 더 피곤하게 만드는 싸움이다. 그 후로 그녀는 다투지 않고 필요한 말만 짧게 하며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동료들 역시 상사의 본성을 알아차렸고 결국 그녀는 더 좋은 환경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다툼이 아니라 침묵이 삶을 지켜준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관계를 끝낼 때는 반드시 말로 정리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사실 많은 경우 굳이 언쟁하지 않아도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지며 정리됩니다. 말로 싸우면 상처가 오래 남지만 침묵은 시간을 통해 부드럽게 거리를 덮어줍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리석은 자와 논쟁하지 마라. 그는 너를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린다. 불필요한 다툼은 결국 나도 상대의 수준에 머물게 만듭니다. 그러나 침묵은 그 수준을 초월하는 선택입니다. 또 하나의 사례가 있습니다. 한 중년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술자리만 다녀오면 아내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아내는 처음엔 매번 따지며 화를 냈습니다. 그러나 다툼은 반복될수록 깊은 상처만 남겼고 집안의 분위기는 늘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어느 날 아내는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더 이상 언쟁하지 않고 필요한 말만 하고 감정적인 반응을 멈추었습니다. 그러자 시간이 흐르며 남편은 스스로 불편함을 느끼고 조금씩 행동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침묵이 거울이 되어 그의 모습을 비춘 것입니다. 이처럼 침묵은 두 가지 힘을 줍니다. 첫째, 내 마음을 지키는 평온. 불필요한 다툼에 끌려가지 않음으로써 내 감정을 소모하지 않습니다. 둘째, 상대가 스스로 본색을 드러내게 하는 힘. 내가 굳이 폭로하지 않아도 시간이 진실을 드러내줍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이런 사실이 확인됩니다.
논쟁 상황에서 침묵을 선택한 사람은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가 빠르게 낮아지고 감정 회복도 더 빠릅니다. 반대로 언쟁을 이어간 사람은 긴장과 피로가 누적되어 오히려 더 큰 상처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침묵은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내 건강을 지키는 과학적 방법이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다투지 않는 사람이 결국 이깁니다. 왜냐하면 다툼은 일시적인 승리처럼 보이지만 결국 마음을 지치게 합니다. 그러나 침묵은 내 삶을 지키며 진짜로 중요한 사람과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여유를 줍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한 자는 말로 증명하지 않는다. 그는 침묵 속에서 증명한다. 이 말처럼 진짜 강자는 굳이 다투지 않고도 자기 삶을 묵묵히 걸어갑니다. 그 침묵이야말로 더 강력한 자기 증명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굳이 싸우지 않는 이유, 그리고 다투지 않아도 결국 이기는 길. 침묵이 주는 힘은 단순히 관계를 정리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 감정을 절약하고 내 마음을 단단히 지켜주는 기술입니다. 이제 이어서 침묵이 어떻게 우리의 감정을 절약하는 구체적인 기술이 되는지 삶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크게 다투고 싶어질 때는 언제일까요? 바로 억울할 때, 또 내 마음을 짓밟는 말이나 행동을 들었을 때입니다. 그 순간에는 목소리를 높여 따지고 싶은 충동이 밀려옵니다. 하지만 싸움이 끝나고 남는 건 무엇일까요? 시원한 승리가 아니라 피곤함과 허무함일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싸움 대신 침묵을 선택합니다. 침묵은 회피가 아니라 감정을 절약하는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억울함과 분노가 차오를 때 침묵을 지키면 그 순간 내 마음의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낭비하지 않고 오히려 더 소중한 곳에 쓸 수 있습니다. 한 여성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녀는 가까운 친구 때문에 몇 년간 마음고생을 했습니다. 친구는 돈을 빌려 갚지 않았고 말끝마다 비아냥을 섞었습니다. 처음에는 참고 넘어갔지만 결국 불만이 쌓여 격한 언쟁으로 폭발했습니다. 너랑은 이제 끝이야 라는 말을 던지고 관계를 끊어냈지만 문제는 그 뒤였습니다. 다투며 끝낸 관계는 늘 마음속 그림자로 남아 길에서 마주칠 때마다 불편한 감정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녀가 뒤늦게 후회한 건 단 하나, 굳이 싸우지 않고 그냥 조용히 거리를 두었더라면 더 편했을 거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반대로 침묵을 택한 사례도 있습니다. 한 남성은 늘 무례하게 구는 상사 때문에 화가 치밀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투지 않고 필요한 말만 짧게 하며 거리를 두었습니다. 퇴근 후에는 상사 이야기를 입에 올리지 않고 대신 가족과 취미에 시간을 썼습니다. 그렇게 하자 상사 문제는 여전히 있었지만 그의 삶은 오히려 더 평온해졌습니다. 싸움 대신 침묵을 선택했을 뿐인데 마음이 훨씬 가벼워진 것입니다. 이처럼 침묵은 감정을 절약하고 내 마음을 보호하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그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작은 습관 네 가지를 소개합니다. 호흡으로 멈추기. 화가 치밀 때 바로 말하지 말고 천천히 깊게 호흡해 보세요. 배까지 숨이 들어가도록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면 감정이 차분해집니다. 짧은 문장 사용하기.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야기하죠. 네, 알겠습니다. 이런 짧은 문장만으로도 불필요한 언쟁을 피할 수 있습니다. 자리를 옮기기. 감정이 고조되면 그 자리에서 벗어나 산책을 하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셔보세요. 물리적인 거리만큼 마음의 거리도 함께 생깁니다. 설명하지 않을 자유. 나는 굳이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다. 이 믿음을 가지면 설명하지 않고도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습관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침묵은 결코 무기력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감정을 지키는 가장 강한 무기입니다. 내가 침묵하는 순간 상대는 더 이상 나를 공격할 빌미를 얻지 못합니다. 시간이 흐르면 그 사람의 본 모습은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고 내 마음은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니체는 시간은 모든 가면을 벗긴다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굳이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그 사람의 태도와 습관은 결국 주변 사람들의 눈에 드러납니다. 말로 폭로하지 않아도 침묵이 진실을 드러내는 힘이 되는 것이지요. 무엇보다 침묵은 나를 지켜줍니다. 말다툼은 순간의 해방감을 줄 수 있지만 결국 내 마음을 지치게 합니다. 반면 침묵은 감정의 소모를 줄이고 더 중요한 관계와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정리하자면 침묵은 단순히 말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감정을 지켜내는 기술이며 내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선택입니다. 우리가 침묵을 익히는 순간 관계는 더 가벼워지고 마음은 더 평온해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니체가 말한 침묵의 철학이 어떻게 자유와 강자의 품격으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그 지혜가 우리 인생에 어떤 힘을 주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니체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자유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강한 자는 말로 증명하지 않는다. 그는 그저 존재할 뿐이다. 이 말은 단순히 멋진 문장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다툼에 끌려가지 않고 침묵 속에서 자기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이 진짜 강자라는 뜻입니다. 싸움으로 자신을 증명하려는 사람은 결국 상대의 무대에서 소모될 뿐입니다. 하지만 침묵을 선택하는 사람은 자기 무대를 지키며 더 높은 자리에 서게 됩니다. 한 남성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그는 늘 뒷말을 일삼는 친구 때문에 괴로웠습니다. 처음에는 직접 맞서 싸웠습니다. 그러나 싸움은 반복될수록 관계를 더 피폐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그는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침묵을 선택하고 만남을 줄이며 필요한 말 외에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마음의 무게가 줄고 불필요한 갈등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졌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주변 사람들도 그 친구의 본 모습을 알아차렸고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되었습니다. 싸움이 아니라 침묵이 관계를 마무리해 준 것입니다. 침묵은 이렇게 상대의 본색을 드러내는 힘을 가집니다. 내가 침묵할 때 상대는 스스로의 행동을 숨길 수 없습니다. 시간이 모든 가면을 벗기듯 침묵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드러나게 합니다. 내가 굳이 폭로하지 않아도 세상은 결국 누가 옳았는지를 알게 됩니다. 심리학자들의 연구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논쟁 상황에서 침묵을 택한 사람은 감정 소모가 적고 스트레스 수치가 빠르게 낮아집니다. 반대로 언쟁을 이어간 사람은 더 큰 긴장과 피로를 겪게 되지요. 침묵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내 정신적 건강을 지키는 과학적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침묵은 회피가 아니라 전략이며 나를 자유롭게 만드는 힘이라는 사실을요. 첫째, 침묵은 내 마음의 평온을 지켜줍니다. 다툼으로 지쳐 쓰러지지 않도록 감정의 낭비를 막아줍니다. 둘째, 침묵은 상대의 본성을 드러내게 합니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시간이 진실을 보여줍니다. 셋째, 침묵은 내 삶을 단단히 지켜줍니다. 싸움에 쓰던 에너지를 나의 성장과 행복에 쓸 수 있게 합니다. 니체는 군중 속에서도 홀로 설 수 있는 사람이 강하다고 했습니다.
그 홀로 서는 힘은 침묵 속에서 길러집니다. 말로 떠드는 대신 마음을 지키고 스스로의 길에 집중하는 태도. 이것이 바로 강자의 품격이며 인생을 지혜롭게 사는 방법입니다. 결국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상대의 인정이나 변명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평온과 내 삶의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침묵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니체의 지혜를 되새깁니다. 사람을 손절할 때는 다투지 말고 침묵 속에서 멀어져라. 이 짧은 문장은 우리의 인간관계를 단단히 지켜주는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니체가 남긴 인간관계의 지혜를 따라가 보았습니다. 사람을 정리할 때는 굳이 싸우지 말고 침묵 속에서 멀어지는 것. 그것이 내 마음을 지키고 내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길이라는 사실을 함께 확인했습니다. 첫째, 불필요한 다툼은 결국 나를 지치게 합니다. 침묵은 내 감정을 절약하고 마음을 평온하게 지켜줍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은 말로 폭로하지 않아도 시간과 침묵 속에서 스스로 드러납니다. 셋째, 침묵은 회피가 아니라 전략입니다. 그것은 나를 자유롭게 하고 더 소중한 관계와 시간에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결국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상대의 인정이 아니라 내 마음의 평온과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화려한 말이 아니라 조용히 물러설 줄 아는 용기 속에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침묵처럼 고요하면서 단단한 힘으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